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입니다. 어, 현물거래 속보 안내해드리려고 영상을 시작했습니다. 어, 오늘의 현물 금액은 삼만 이천사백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런데 현물거래 금액들과 또, 어, 거래되는 물량들을 조금 유심히 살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올해부터 지난 올해 지금이 목요일인데요. 지난 화요일 날은 이만 구천구백 원, 거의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현물 금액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뉴스가 나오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 하면은요, 어, 소규모 전력 중개 금액도 낮아질 거다. 그리고 이슈가 되는 것들이 요겁니다. 전력 과잉 공급 시대에 태양광 거래 앞으로 막힌다. 제가 이 앞전 영상에서 제주도는 전력 순환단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고, 어, 저희 동료들, 후배들도 전화가 와서 태양광은 점점 더 어려워지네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이천육 년 이후에 태양광 시장이 계속 좋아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물량은 계속 낮아졌고 판매 가격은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장 상황은 계속 안 좋아졌고 규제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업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가고 있는 겁니다. 그 산업 속에서 우리가 돈을 벌지 못 벌지, 모두가 돈을 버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 속에서 어떤 선택들을 해와야 되는 거고요. 매번 고민을 하시면 저한테 지금도 전화 오셔서 사장님 이천십 년에 저랑 통화한 적 있으신데 그때부터 제가 고민했는데 아직도 못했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물론 선택에 있어서는 돈을 버는 분과 못 버는 분이 계시겠지만 음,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준비해 놓지 않으면 앞으로 기회가 생겼을 때 잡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정보를 조금 더 눈여겨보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분양 가격은 이억 이상 분양되는 것들은 사실은 받으시면 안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농업용 태양광을 장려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저금리 융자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혜택들이 많이 있거든요. 내 땅이 있고 거기에 저금리 융자를 받으실 수, 받으셔서 설비를 하실 수 있다면 가장 베스트한 시장입니다, 지금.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분양시장에서 이억 삼천, 사천에 넘어온다, 한국형 에프아이티가 된다라고 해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지금 분양하는 업체들도 그런 걸 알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분양을 받으시려면 한 번 더 고민해 보셔야 되고, 물론 시공을 하시는 분들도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되다 보니까 준비를 하시면서 한 번쯤 기다려 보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작정 들어가다가 나중에 정부 욕하고 남들이 이렇게 잘못 만들어 놔서 내가 잘못했다라고 하지 마시고 한번 기회를 엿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카페나 아니면 댓글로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